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동편 지역의 아침 이미지를 보여드리는 것을 시작으로 오늘 일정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무청들은 이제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것처럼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보여드리는 이 무청 시래기 전용무가 재배드린 지역의 이 무청들은 추석을 세고 나면은 여러분들께 예약하신 순서대로 생무청을 판매를 하게 되겠는데요. 10kg 포장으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생무청은 종이상자에 10kg씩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게 되겠는데요. 화물을 받게 되시면 바로 손질을 해서 생무청 김치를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홍천 e신선 농장에서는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생무청을 재배해서 예약을 받고 그 예약된 순서에 따라서 생산된 무청을 생것으로 포장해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게 되는 생무청들은 잎과 줄기 그리고 무가 달린 상태로 포장이 돼서 발송을 하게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생무청들은 잎줄기 큰 것은 30cm 가까이가 자라는데요. 조금만 더 자라게 되면 채취를 하는 그런 무청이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여러분들께 우리 홍천 e신선농장 동편 지역에서 재배되고 있는 생무청의 재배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